어우,
바다의 왕자 우럭귀신.
안녕하십니까. 네, 십일월 오일 영목항 카라오 쭈, 쭈꾸미 아니고 갑오징어 낚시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 야, 이제 방송 켰어. 이제 그만 잡아.
와.
좀 웃겼어? 여기저기서 한두 마리씩 막 잡고 있네요. 사이즈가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 저기 이거 하다가 비가 막 쏟아지면 끌 거예요. 꽝치라고? 아, 벌써 잡았는데 무슨 꽝을 쳐. 삼각채비, 삼각채비 이십에 이십에 오십. 자, 이동 중에 장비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전히 네, 삼 년째 테스트하고 있는 테스트 로드 쓰고 있고요. 릴은 스트레, 어, 라인 영 점 팔오, 쇼크리더 삼 호, 그리고 채비는 삼각도래 이용해서 봉돌 단차 이십, 가지줄 오십, 봉돌은 이십오 호 쓰고 있고요. 그리고 에기는 안 가르쳐줘. 고생, 고생, 네, 고생, 고생입니다. 네, 고생하고 있어요. 나, 나도 쭈꾸미 같다. 수중전. 아, 운치는 있어 보인다고? 어우, 비가 거세지네. 아, 비가 거세지고 있어. 아, 이제 잡았으니까. 어머나, 갑이네. 자, 자, 이제 오늘, 오늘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안되겠다. 아, 비가, 비가 많이 와서요. 여러분들, 어, 방송 끄도록 할게요. 방송 끄고 편안하게 재밌게 놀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안, 안 켜려다가 날씨가 좋아져갖고 켰습니다. 지금 배에서 지금 갑오징어들이 잘 나오고 있어요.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어, 여러분들한테도 보여주고 싶어갖고 방송 안 켜려고 그랬거든. 아, 집중도 잘 되고 갑오징어 다운 갑오징어 잡는 시즌이 지금이에요. 지금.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진짜 재밌어. 진짜 재밌어. 보이지 보이지? 가까이 가서 보여줄까? 보이지? 아이, 작아 작아. 죽음이네. 어, 날이 좋아졌어요. 지금 좀 전에 어, 칠 연타 팔 연타 막 계속 때려갖고 너무 재밌어갖고 방송을 켰어요. 하여튼 방송만 키면 안 나와. 아, 단차를 아까 높게 줘서 하다가 헤맸거든요. 근데 확 잘라버렸어요. 단차를 낮췄더니 이제 입질이 오더라고요. 줄 길이만 십오, 봉돌까지 치면은 뭐 한 이십 되겠죠? 아, 내 신발짝도 나오고. 아, 뭐야, 빠꾸미 그거 했다고 놀, 놀리는 거야? 빠꾸미? 야, 진짜 진짜 살짝 움직인다. 진짜 살짝 움직여. 와.
어. 야, 그만 싸. 아씨. 자, 와. 끝보기, 끝보기로 다 잡고 있는데 진짜 진짜 살짝 움직여요. 진짜 살짝 움직여. 그렇지. 아, 얘는 좀 작다. 얘는 좀 작아요. 끝보기 할 때 전혀 감각 없습니다. 전혀 감각 없어요. 이렇게 해갖고 초리대가 싹 내려가잖아요. 여기에 무게감이 하나도 없어요. 야, 얘도, 얘도, 얘도 좀 작아. 어, 이거 습기 찼네? 쭈꾸미 같아. 이게 이러고 있다가 초리대가 싹 내려가잖아요. 초리대만 내려가요. 여기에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초리대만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손에 무게감이 없습니다. 들어서 무게감을 이렇게 어, 느끼기 전에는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갑오징어가 올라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는 끝보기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나 하나, 하나 보여줄까? 메뉴에 있는 거. 예, 일단 메, 메뉴에 있는 거. 이게 제일 큰 건지 어쩐 건지 몰라. 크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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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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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이만하다니까? 이거 어떻게 보여줘야 돼? 이거, 씨. 어? 크잖아. 이런 게 잡힌단 말이야, 이런 게. 이런 게 지금 스무 마리, 스무 마리 잡히고 있는데. 그러니까, 가-, 진짜, 진짜 감낚시는 지금부터예요, 여러분들. 이, 이, 이런 사이즈를 이삼십 마리 잡으면은 진짜 재밌어요. 아, 혼자 갔다고? <laughs> 도둑놈들 많아서. <laughs> 아, 좋다. 좋다. 재밌다. 아, 신난다. 재미난다. 어, 재밌어. 신난다. <laughs> 재미난다.
얼마나 재밌어. 어? 여러분들. 아, 왜, 아, 왜 짜증나요, 여러분들. 짜증내지 마세요. 아, 왜, 아, 왜 제가 신나는데 왜, 왜 짜증을 내세요? 아니, 아까, 진짜, 아까 비 맞고 개고생할 때는 하나도 안 부럽다 그러더니, 아까는 제가 진짜 방에 있는 여러분들이 부럽다 그랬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툭툭 치는 게 아니고요. 갑오징어 입질은 크게 두 가지예요. 두 가지인데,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느낄 수 있는 입질은 얘가 에기를 딱 올라탄 다음에 쭉쭉 당기는 거예요. 그럼 초리대가 쑥쑥 내려가요. 그런 입질하고, 또 하나는 이러고 있는데 초리대가, 초리대가 하여튼 다른 움직임이 있어요. 싹 내려간다든가 아니면 싹 펴진다든가, 만약에 꼴랑대면은 이 꼴랑대는 이, 이, 이 박자와 초리가 꺾이는 각도가 틀려지는 때가 있다니까요. 그 변화만 보고 챔질을 하면은 걸려 있어요. 이렇게 봐봐. 초리대가 움직임이 없잖아. 싹 무게감이 전혀 안 느껴지고 그냥 싹 살짝 살짝 움직인단 말이에요. 변화가. 오, 맞아, 맞아, 맞아. 잘 맞아, 잘 맞아. 오, 잘 맞아, 잘 맞아. 끝보기를 이렇게 계속, 아이고, 계속 들고 있으면 팔 아프거든요. 지금 팔, 팔도 아프고 눈도 빠지고 몸 저리고, 그럴 때는 이제 이렇게 하면서 이제 무게감, 무게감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주는 무게감 낚시 이제 병행해서 그렇게 하루 종일 하시면 체력적으로나 뭐 이런 게 안배하면서 재미있게 낚시할 수 있죠. 자, 오늘은 어, 영목항 카라웃하고 갑오징어 낚시 나왔습니다. 날씨는 그지 같은데 저희 또 팀고스트 독배해서 나왔습니다. 갑오징어 뭐 다들 한 열댓 마리씩은 다 잡고 계시고요. 저는 지금 현재 스물네 마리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요했던 애기들은 어, 에스비하고 에이제이. 입질 형태는 쭉쭉 당겨가는 입질은 하나도 없었고요. 다 끝보기로 해서 초리대가 이렇게 해서 살짝 아주 미세한 움직임 있는 거 보고 다 챔질해서 그렇게 지금 다 잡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이 꼬라지를 보십시오. 그렇지. 아, 좋다. 저번엔 초리대가 안 움직였어요. 초리대가 안 움직여갖고 후킹.
자, 끝보기 낚시 이게 답니다. 볼 거 다 보셨어요. 자, 뒤에는 그냥 잡고 노는 거 보도록 하시죠.
야, 거기 낚시 돼? 낚시 안 되지? 아니, 날려서 낚시가 안 될 것 같아갖고. 야, 거기 와서, 야, 내 거 잡아가냐? 갑오징어네. 빠져라, 씨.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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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 마키수, 너 마키수백 어디서 났어? 아.
아, 젠장, 씨. 야, 뭐, 뭐 좀 줘봐. 물수가. 아, 애가 돌 줄 몰랐다. 아, 도는 거 생각을 못했네. 아, 뭘 카페에다가 올려, 그거를. 야, 딱 기다려. 빨리 물어라, 빨리 물어라. <laughs> 물이 땅그래져. 안 잡히네, 씨. 젠장. 아, 이거 좋다. 아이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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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이십오. 그렇지. 어우, 씨. 어, 재밌어, 재밌어. 역시 재밌어. 끝보기 재밌다니까. 자, 희한하죠. 어? 이만한 사이즈가, 이만한 사이즈가 입질이 오는데 무게감이 하나도 안 느껴지고 초리 때만 살짝 변화가 있어. 젠장. 에이, 젠장. 갑오징어한테 목물 맞았더니 선생님 갑자기 이렇게 활발해져?
아니, 요거보다 더 커. 이건 얇다.
아, 오늘 애들 많이 싸네? 처럼 투정이야. 아우, 좋다.
이거 어디에 뭐가 있나?
그게, 그게 작용을 좀 많이 했지. 어머나, 애기네. 어?
어? 아니, 이거는 비원비원이야.
어, 전국 팔 도가 아니고 전국 구마다 있습니다. 구마다. 아이고, 좋다.
어, 어, 그렇게 뭐가
히트! 바닥 히트!
화이팅!
아, 얘 뭐야. 아이, 얘 뭐야. 어, 무거워지네? 어머나, 갑오징어네? 아하. 삼땡. 왔어. 야, 갔어. 아. 이야. 어우, 한 마리 올라오고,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오, 뭐야? 뭐, 네 마리가 올라와? 어우, 나도 히트.
아, 애들이 여기 모여 있었네. 애들이 여기 모여 있었어. 오, 오, 레몬가지 사이즈도, 야,
<laughs> 야, 사이즈.
아니야?
<laughs> 웃겼냐?
아니야, 부자연스러워, 오빠.
어? 부자연스러웠어? 아, 이런. 아, 자연스러웠어야 되는데.
바다의 왕자 우럭귀신.
<laughs> 야! 저 우럭 아니야? 저 뭐가 떠 있어? 아, 지겹다, 지겨워. 아. 야, 간만에 하나 왔다, 간만에 하나 왔다, 간만에 하나 왔어! 왔구나!
야,
너 저리 가. 갑오징어거든? 뭐가 뭐 이렇게 묵직하게 걸렸다가.
어, 어,
왕왕왕왕. <laughs> 갑이다, 갑. 어우, 왔구나!
오, 왔구나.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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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짠. 삼십칠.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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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짠, 짠! 또 왔어, 또 왔어. 어? 어? 나 잡았어! 잡았어!
바다의 왕자
삼십팔 광땡.
날 위한 선물 허탕치는 날들도 행복은 그대로 한수두수 잡는 날
선장님 끝나는 거 상관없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가 한두 번씩 떨어져요. 그래서 어, 안 되겠어요. 미리 여기도 항, 또 바로, 바로 앞에 항이잖아. 바로 앞에 항이어갖고 어, 뭐 들어가는데 오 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저는 또 정리할 것도 있고. 자, 오늘은 어, 네, 영목항에서, 아, 영목항 바로 저기 저 앞에 영목항, 네, 영목항에서 카라호, 카라호 타고 갑오징어 낚시를 해봤습니다. 어, 아침에 비가 와갖고 그지 같았어요. 그랬는데 그 비가 오는 그 와중에도 어, 사이즈 좋은 애들이 정말 팔 미터까지 했거든요. 사이즈 좋은 애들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재밌게 오전에 낚시를 하고 비가 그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라방을 이 부를 켰는데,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분들 보신 것처럼 그 다음부터 라방 이제 했으니까 크고 작은 애들 해갖고 어, 원산대교 밑까지 와서 갑오징어 서른여덟 마리로 마무리를 오늘 질 것 같아요.
이제 이만 어, 인사드릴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어, 카라오, 카라오, 이 이름 이쁘잖아. 카라오 많이 어, 사랑들 해주시고요. 이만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 후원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어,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
아, 좋다.